난 바다가 좋은데.
왜 캠핑장도 재미있어. 숲도 있고 동물들도 많이 있어.
상어 없잖아, 캠핑장에는. 산 싫어. 바다 가자, 바다. 응.
또 빈캔이야. 하지만 맹수는 사냥을 포기하지 않지.
맹수?
어?
맹수가 어딨어? 루루, 네 가방이 살아있어.
와!
아, 깜짝!
<laughs> 신난다. <laughs> 맛있다.
나는 갈대집을 지을 거야. 첫째 돼지가 갈대를 한아름 안고 왔어요.
둘째 돼지 차례야.
에휴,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지.